미드타운에
와우.
사일로. 더 앞에 두면 안 되겠네요.
와우. 뭐야, 파라 있는데?
여기 적이에요. 태워드릴까요? 공격할게요.
아이고.
아직 할 일이 많습니다.
신과 같은 속도로.
아.
부르셨나요? 잘 알겠습니다. 확인했어요.
축복을 받아들이세요.
적들에게 어울리는 처방을 내려주세요.
뭉치면 더 강하답니다. 생명에서 생명을. 커다란 친구도 문제 없다고요. 다음에 꼭 보답할게요.
<laughs>
가까이 계시죠? 어서 타세요.
나이스.
모두 발사! وريهم قوتك. 생명을 창조해요. 냐이자 하이. 제 나무가 사라졌어요. 피하세요. 한송이 꽃을 당신에게.
보조 특전이 방금 해제되었습니다.
제가 구해드릴게요. 이쪽으로 오실래요? 디바에선 신성의 따스함. 적의 수가 더 많아요.
아, 뭐 좀 해봐.
앞으로 나아가세요.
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.
신성의 따스함.
어?
주요 특전이 방금 해제되었습니다.
이쪽으로 오실래요?
영웅은 죽지 않아요.
들불처럼 타오르세요.
아무것도 못하네.
이제
정산은 확실히 해야겠어. 시간 낭비하는 걸 싫어하는 편이라 말이지.
한 송이 꽃을 당신에게 꼭 안아드리죠.
어.
작별이군요.
어, 살았네.
아직 할 일이 남았어요.
나이스.
생명을 억제할 순 없죠.
아이고.
바야나. 여기 적이 있어요. 신성의 따스함.
<laughs>
위로 가볼까요? 축복을 받아들이세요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생명은 생명을 창조해요. 제가
보조 득점이 방금 해제되었습니다.
내가 괜히 무법자인 줄 알아?
나 가까이 계시죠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. 알았다.
쭉,
잘 알았다.
쭉.
전방에
자폭 시퀀스 가동.
오.
언젠간 다
제가 도전할 상대는 없는 겁니다.
제가 구해드릴게요.
남은 시간 60초.
꼭 안아드리죠.
아이고, 내려오지.
일어나세요.
태워드릴까요?
남은 시간
가끔은 제가 이름값을 못할 때가 있어요. 천상이 우릴 불러요.
<laughs>
전장을 고르세요.
이건 뭘 골라야 되냐?
수라바사로
생명을 억제할 순 없죠.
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.
커다란 친구도 문제 없다고요. 축복받은 기분이면 좋겠네요. 제가 구해드릴게요. 저기, 저기에! 훌륭하네요. 꼭 안아드리죠.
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.
생명은 생명을 창조해요.
وريهم قوتك.
처럼 재빠르게
보조 득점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.
지원이 필요합니다.
가까이 계시죠? 바람
시작.
음.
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까지 10초.
이거면 될 거예요.
어? <laughs> 응?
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까지
당신 영혼은 생명을 창조해요.
어, 잡았다.
패배. 네팔로 떠납니다.
제 힘의 손길을 가까이 계시죠? 당신 영혼은 저랑 같이 있는 게
앞으로 나오시지. 이런 건 언제 봐도 신선하다.
아, 예상했지.
가까이 계시죠? 이거면 될 거예요.
고맙다.
바람과 함께
1라운드 패배.
앞으로 나아가죠.
종료.
롱 바이갑 사일롬.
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.
이거면 될 거예요. 커다란 친구도 문제 없다고요. 꼭 안아드리죠. 제가 구해드릴게요.
패배.